네, 소생하는 역전 최종일 법정 후편 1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워.
나도 더워. 같은 날 오후 12시 6분 지방재판소 피고인 제2대기실. 미안하다 미츠루기. 갑작스럽게 너 자신도 몰랐던 죄를 폭로해버려서. 상관없어. 이것은 나 자신의 문제니까 말이지.
실례합니다.
아, 지금 토킹할 타임이 아니죠?
그럼 다음에 또 실례하겠습니다.
아, 이토노코 형사, 무슨 일이십니까?
당신! 정말이지 너무 자주 실례해버립니다. 현직 형사를 심부름시키게 하고 와보니 이런 싸한 분위기, 이거 지난번에 했던 대사 같은데.
또다시 심부름인가요? 토모에씨?
오늘 재판이 길어져서 한 번이라도 휴식 취하게 된다면 당신에게 주라고 했습니다.
증거법? 분명 이틀 전 증거법의 원칙 뭐 그런 얘기를 했었죠. 갑자기 근데 이제 와서?
그리고 또 하나 수석검사님의 전언이 있습니다.
전원?
그 사람과 싸울 작정이라면 이 책이 반드시 필요할 거예요.
그 사람인가? 이 책 잘 훑어보는 것이 좋겠군. 토모에 씨의 증거법 입문을 주머니에 넣었다.
하지만 이제는 필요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이번에야말로 수석검사님에 대한 판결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토노코 형사. 형사, 모르는 건가? 왜 내가 창피를 당하면서까지 저 검사석에 매달려 있는 건지.
미츠루기 검사님.
오늘의 진짜 재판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하지만 앞으로 대체 무엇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걸까? 미츠루기 검사님은 하지도 않은 날조로 상처받고 오직해 아카네도 자신도 몰랐던 죽음을 알게 되고 당신 대체 무엇을 하고 싶은 겁니까?
하지만 토모에 씨는 타다시키 수사관을 살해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녀는 이미 죽은 피해자를 나이프로 찔렀을 뿐입니다. 다시 말해 따로 있단 얘기죠. 진범이.
뭐라고요?
그 녀석을 재판에 끌어내자. 반드시. 모두에게 상처를 입힌 이 사건의 결말을 내기 위해.
같은 날 오후 12시 52분 지방재판소 제9법정.
그러면 재판을 재개합니다. 저 미츠루기 검사.
뭐지?
당신에 대해서 사문위원회는 엄격한 처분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건 바라시는 대로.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평소대로라면 지금부터 증인을 불러야 합니다만 정말로 말하기 어렵지만 당신이 그 시기에 하지 않았나 해서.
거래 말인가? 내가 증인을 조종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바로 이 말인가?
제가 말한 건 아니고요. 뭐랄까 모두가 말입니다.
좋다, 재판장. 내가 하나 제안하고 싶은 것이 있다.
무엇입니까?
오늘의 증인 소환을 모두 변호 측에 위임하도록 하지.
뭐라고요? 하지만 그것은...
물론 특별한 조치다. 하지만 그걸로 증명할 수 있다. 그 증인이 거래 따윈 하지 않았다는 것을.
어떻습니까, 변호인?
녀석이 길을 만들어줬어. 이것이 재판을 계속하기 위한 하나밖에 없는 길이다. 알겠습니다. 변호 측은 그 제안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면 변호인, 특례로서 증인을 불러주시죠.
알고 있겠지, 나루호도. 응? 이것은 마지막 찬스다. 증인을 잘못 선택한 시점에서 재판은 끝난다. 그러면 증인의 소환을 요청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진범을 끌어내는 거야. 갑자기? 뭐 얘밖에 없겠죠. 간토 카이지 씨를 증인으로서 입정시켜 주십시오.
간토 카이지? 대체 어째서 그 이름이?
간토 씨는 2년 전까지 피고인과 함께 수사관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2년 전 사건의 관계자이기도 해요. 이야기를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다행히 그는 아직 재판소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거래와 거리가 먼 인물. 그렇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그러면 담당관, 간토 카이지 씨를 증인석에.
증인, 이름과 직업을 말하도록.
저기 말이야, 이건 대체 뭐 하는 걸까? 나 점심 먹으러 갈 생각이었는데 말이야.
이름과 직업을 말하도록.
미츠루기 짱 말이야, 이런 짓 하면 어떻게 될지.
이름과 직업이다.
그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부탁드립니다, 청장님. 뭐 좋아. 간토 카이지, 경찰청의 청장이야. 잘 부탁해.
그러면 간토 청장님, 증언을 부탁합니다.
오, 나루호도짱, 뭔 일 있어? 그런 진지한 표정을 하고.
우선은 SL95 사건을 확실히 매듭짓도록 하죠.
아, 토모의 누나의 여동생이 죽인 그거. 이제 확실해진 거 아니야? 충분한 것 같은데 난 그걸로 말이야.
아직 미심쩍은 부분이 있습니다.
뭔데?
그 사건에서 당신이 연기한 역할입니다, 물론.
아, 너도 꽤 목숨이 아까운 줄 모르는군. 알고 있니? 경찰청장에겐 여러 무기가 있다는 것을.
무기 말인가요?
예를 들면 이런 증언 거부한들 괜찮고.
네? 그렇습니까?
과연 경찰청장에게는 증언 거부권이 있습니다.
물론 거부를 하면 그 나름의 위험도 있는 것이지만.
싫구만. 난 협력하지 않겠어. 라곤 말하지 않았지. 단지 쓸데없는 증언은 사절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뿐이야. 그러면 간토청장 증언을 부탁합니다.
증언 시작. SL95 사건.
그날 나랑 나오토짱은 그를 취조하고 있었는데 한눈 팔고 있었지. 게다가 번개가 쳐서 정전이었지. 내가 사무실로 갔더니 토모의 짱에 있었어. 그때 이미 현장에는 어떤 조작이 끝난 후였어. 확실하다고. 날조 따위 나랑은 상관없는걸. 그곳에서 아오카겐 체포되었던 겁니까? 그는 말이지, 기절해 있었어. 꼬마 아가씨가 나오토짱을 밀쳤을 때 아오카게 짱도 머리를 부딪힌 것 같더라고. 과연 역시 명백한 것 같군요.
경찰청장에게는 증언 거부권이 있는 것 같아. 단숨에 깨부술 수밖에 없어. <clears throat> 자, 신문 시작. SL95 사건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 날조랑 자기는 상관이 없다 그랬는데 네, 이 녀석은 이 항아리를 숨기고 있었죠. 이걸 제시해줍니다. 당신이 날조와 관계되지 않았다. 유감입니다만 그건 통하지 않습니다.
무슨 소리야?
당신 방에서 몇 가지 증거물이 발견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 항아리.
그건 아까 제출된 체포군.
이 마지막 조각은 당신의 금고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제출한 증거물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것도 또한 당신의 책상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뭐라고요?
어떻게 된 겁니까, 간토청장님? 당신의 사무실에서 발견된 이 증거물은 당신의 부정수사에 관련된 무엇보다 확실한 증거입니다.
간토청장, 이건 도대체... 무섭네. 요즘 변호사들도 꽤 하는걸.
인정하시는 겁니까? 날조의 사실을.
응? 누가? 나? 아니면 너?
어째서 접니까?
왜냐면 말이야. 너 내 사무실을 함부로 뒤졌단 소리지. 날조라는 것은 딱히 검찰 측만이 아니야. 너희들이라도 할 수 있어. 그렇지? 나루호도짱.
하지만 그 조사엔 수사관이 입회했을 것이다.
미츠루기짱도 참. 위법은 어차피 위법이야. 그러니까 노코짱도 혹독한 페널티를 받게 될 거야.
뭐라고요? 더 이상 무엇이 일어나는 거야? 이토노코 형사 월급에.
어쨌든 당신의 사무실에서 발견되었다는 증거물, 현장의 날조도 포함해 자세한 증언을 부탁합니다. 이런 이런 정말이지. 요즘 젊은이들은 분위기 파악이란 말도 몰라서 곤란하단 말이야.
자, 증언 시작. 증거물과 날조.
항아리의 조각 리스트 말이... 항아리의 조각과 리스트 말인가? 네가 가지고 들어간 거 아니야? 애초에 그 증거물이 언제 발견되었는지 입증할 수 있을까? 아욱하게 판결이 내려지고 발견된 증거라면 가치 없다 그거지. 애초에 내가 날조 따위 알 리가 없잖아. 현장을 위장한들 내겐 아무 이득도 없으니 말이야. 나루호도군.
네.
당신의 조사.
조금 더 확실히 순서를 밟아야 했었습니다. 상대는 경찰청장이야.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지. 상황 모아서 고소해줄까? 향후를 위해서라도 말이야. 아, 죄송합니다만 청장님 내일로 해주시겠습니까? 오늘은 말입니다. 그것이 있으니까요. 아, 그럼 판사장의 얼굴을 봐서. 하지만 그 대신 알고 있습니다. 거기 말이죠. 어른들만의 대화가 시작되어 버렸어. 신문 시작. 증거물과 날조. 아, 하필이면 이렇게 4명이 막판에 나오냐? 나 혼자 떠들고 죽겠네. 죽을 것 같은데? 하필이면 이렇게 4명이라니. 아, 이 형 경찰청장이라서 믿었는데. <laughs>
혼자서 다 해야 되네.
추궁해보죠. 과연 그럴까요, 간토청장님? 적어도 당신에게는 한 가지 커다란 이득이 있었을 겁니다. 네, 몰랐는데. 뭘까? 가르쳐줄래? 청장의 포지션입니다, 물론. SL95 사건을 해결한 덕분에 당신은 청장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충분한 동기가 될 것입니다. <laughs> 나도 참 꽤 만만해 보이나 보군. 에? 너 말이야. 내가 그렇게 무능하다고 생각했어. 무슨 말입니까? 그 사건이 없어도 말이야. 난 차기 청장으로 결정되어 있었지. 물론 그 사건 덕분에 취임이 조금 빨라졌지만. 정말이냐, 미츠루기? 분명 그랬을 것이다. 으악! 손가락으로 사람을 찌를 땐 반대로 찔릴 때도 있는 법. 그렇다면 당신이 날조를 할 가능성은 하나밖에 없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였다. 바보 같군, 미츠루기짱. 너도 잘 알고 있잖아. 난 말이야, 내 자신만을 위해서 살고 있어. 좋아, 이번 기회에 확실히 해둘까? 증언 조금 바꿀게, 판사장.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메리트도 없는 데다 타인에게 협력할 리도 없다. 하지만 본인에게 이득이 되기 위해서 토모에를 아주 그냥 갖고 놀고 있죠. 물론 타인에게 협력하는 것도 아니고
뭐 본인에게 메리트는 있지만 타인에게 협력하는 건 아니죠. 어떻게 생각하면. 추궁을 한번 해보죠. 메리트 말입니까?
미안하지만 나 말이야. 흥미가 없거든. 자신 말고는. 그 아이 여동생이었지. 그 애가 불쌍해서 동정했다란 생각을 했다면 시간 낭비야.
그래, 당신은 동정 따윈 하지 않는다.
죄를 엄격하게, 타인도 엄격하게. 이것이 내가 사는 방식이거든.
필시 상냥한 부분도 있겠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laughs> 이야, 재밌는 소리라네, 미츠루기짱.
대체 뭘까? 메리트는 존재했던 걸까? 이기적인 청장이 누군가를 위해 날조를 도왔다? 자, 누군가를 지적하죠. 당신은 남을 위해서는 돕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자신을 위해서라면 타인에게 손을 빌려줄지도 몰라요.
아무래도 변호인, 어떻게든 당신은 청장을 천사표같이 착한 사람으로 만들고 싶나 보군요.
그런 게 아니라고.
그렇다면 들어보도록 하죠. 대체 누군가요? 간토 청장이 날조에 협력할 가능성이 인물.
토모에죠.
호즈키 토모에 수석검사 피고인 말입니까?
사건의 흐름을 보면 너무나 명백합니다. 호즈키 아카네가 불행한 사건에 휘말려버렸다. 그녀를 가장 돕고 싶은 사람은 언니인 호즈키 토모에 씨입니다. 그리고 간토청장은 그녀라면 협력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란 물론 자신의 이익입니다.
이익? 대체 어떤?
SL95 사건이 결말을 맺은 후 호즈키 토모에 씨는 수석검사로서 검찰청에 배속되었습니다. 이 이동을 결정한 것은 간토청장님 당신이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것이 어떤 이익을...
경찰청의 청장실에서 수석검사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다. 그것은 즉 수사에 관한 전권을 움켜쥐는 걸 의미하는 것이다.
혹시 즉 요컨대 이른바 그겁니까? 수사의 조작! 아, 갑분싸? 아니, 전 결국 그런 뜻으로 말하기...
어떻습니까, 간토청장님? 당신은 호즈키 토모에 씨의 날조에 가담한 것입니다. 그녀를 수석검사로 만들어 자유롭게 조종하기 위해서.
나루호도짱, 멋대로 짓거리고 있잖아. 그럼 묻겠는데 말이야.
뭡니까?
토모에짱을 조종했다라 했지. 그런 증거가 있을까? 예를 들면 그녀 자신이 그렇게 증언하고 있니?
그것은... 그녀는 아카네를 위해서 침묵을 지키고 있어. 증언 따위 할 리가 없어.
그렇다면 이야기가 되지 않는군요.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이번 사건이었던 건지도 모르지.
이번이라고 말하면 저 어떤 사건입니까?
물론 타다시키 미치요 수사관의 사례다. 이 사건에서 그녀의 행동은 줄곧 부자연스러웠다. 마치 누군가에게 조종당하고 있는 것처럼.
미츠루기짱, 지금 네 발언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알기나 하는 거야. 무슨 뜻입니까?
즉 이런 것입니다. 간토청장은 타다시키 수사관 살해에 연관되어 있다. 그리고 오즈키 토모에 씨를 조종해서 사건의 은폐를 공작시켰다.
뭐? 뭐라고요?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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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변호인, 지금 당신의 발언 진심입니까?
예.
이것은 이 나라 사법기관의 최정상에 대한 도전입니다. 경찰청장을 고발, 살인 및 협박으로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다만 미츠루기 검사가 한 말에 알기 쉽게 설명했을 뿐으로. 이미 늦었다, 변호인. 이미 우리들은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 아무래도 각오를 정한 건 저 녀석 쪽인가 보군.
변호인, 당신은 입증할 수 있습니까? 국가의 사법기관을 대표하는 청장이 살인사건에 연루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을까? 이름 앞에 직함이 있다고 해도 법정에 서면 그저 한 명의 인간이다. 범죄자인가 그렇지 않은가 증거물이 그것을 말해주겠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시해 주십시오. 간토청장과 수사관 살해에 이어지는 결정적인 증거를.
이게 있죠. 아이디 사용 기록. 이 777777 걔가 뭔가를 했다고 의혹을 갖고 있으니까 이걸 제시해줍니다. 이것은 사건 당일 증거 보관실에 들어간 사람들의 아이디 카드 기록입니다. 어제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단 한 명 주인이 밝혀지지 않은 7777777의 아이디.
미안하지만 이 카드의 넘버가 누구 것인지는.
당신의 넘버입니다, 간토청장님.
응? 어째서 그런 걸 알았습니까?
청장님 방의 금고에는 비밀번호가 필요합니다. 7자리.
7자리? 설마?
뭐 7이 더 하나 더 많은 것 같은데 아무튼 재판장님 7777777의 번호와 일치했습니다. 간토청장님, 당신 사건 당일 증거 보관실에 들어갔던 겁니다. 드디어 경찰청장이 표정이 일그러졌어.
조용히 조용히! 간토청장 어떻게 된 겁니까? 어떻게고 뭐고 말이야. 이런 수사 인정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 건에 대해선 내가 전력으로 변호사 해제를 추궁하도록 하지. 하지만 지금은 설명을 부탁하고 싶군. 이 아이디 카드의 사용에 대해서.
네. 간토청장, 당신은 인정하는 것입니까? 그날 사건 당일 증거 보관실에 들어갔다는 것을? 저기 말이야, 나 청장이잖아. 보관실 정도는 맘대로 들어갈 수 있어. 화장실 가는 거랑 같잖아.
한 가지 확인하고 싶다. 증거 보관실에 들어갔을 때 혼자였나?
화장실과 보관실은 말이지, 혼자서 가는 데거든.
혹시 타다시키 수사관과 함께 갔던 것은 아닙니까?
그럴 리가 없잖아. 요 며칠간 그를 만난 적이 없거든.
간토청장님, 지금 발언은 큰 실수하신 겁니다. 그날 당신은 타다시키 수사관을 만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대체 이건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호우즈키 토모의 죄를 재판하는 곳입니다.
그렇지 않다, 재판장. 여기는 진실을 명확히 밝히는 곳이다. 사건 당일 간토청장이 피해자와 만났다면 거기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우리들은 끝까지 추궁할 것이다.
그렇다면 변호인, 증거물의 제시를 요청합니다. 사건 당일 피해자가 청장을 만나러 갔다는 근거는?
뭐가 있지? 피해자가
영치?
그치, 영치가 있긴 했죠. 근데 영치에 관련된 증거물이 있나?
네. 뭐가 있지?
영치할 거예요. 어? 이거다!
아! 오!
이거다! 받아라 이 자식아!
타다시키 씨는 사건 당일 아이디 카드를 분실했습니다. 감자리님 어서오세요. 정확히는 자이몬에 의해 도둑맞았다고 해야 하겠지. 그래서 그는 유실물 신고서 서류를 작성했다. 그 제출처는 당신이죠, 간토청장님.
그래도 말이야, 그 서류를 네가 가지고 있다는 것은 실제로 그것을 제출했는지 어떤지는.
제출했습니다. 왜냐하면 타다시키 씨는 그날 반드시 보관실에 들어갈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필요라는 것은
물론 증거물의 영치입니다.
아,
타다시키 수사관은 서류를 가지고 당신에게 보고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때 타다시키 수사관과 함께 증거 보관실에 들어간 것입니다.
나와 그 녀석이 함께.
그 외에 타다시키 씨가 보관실에 들어갈 방법은 없습니다.
즉 너는 어디까지나 이렇게 주장할 작정이구나. 내가 타다시키짱을 살해했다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함께 들어갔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 않나요? 간토청장은 아이디 카드를 빌려준 뿐일지도 모릅니다. 나 듣고 보니 그랬던 것 같아.
유감이지만 그건 이제 통하지 않는다. 사용 기록에 의하면 당신의 카드는 한 번밖에 사용되지 않았다. 하지만 조금 전 당신은 자신의 아이디 카드를 보여주었다. 만약 타다시키 수사관에게 빌려줬다고 가정한다면 그 외의 카드는 그의 시체에서 발견되었어야 하지 않겠나?
쓰레기가! 설마 간토청장! 당신이 타다시키 수사관을!
아마도 사건은 돌발적으로 일어났겠죠. 사건의 무대로 경찰청 내를 고를 사람은 없을 테니까요. 범행 후 당신은 검찰청의 도모에 씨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물론 타다시키 씨의 시체를 처리시키기 위해서죠. 그러나 타다시키 수사관의 시체는 검찰청의 지하주차장에서 발견되었다. 대체 어떻게 시체를 이동시켰다는 거지?
덧붙여서 나는 그날 경찰청을 떠나지 않았으니까 말이야.
오즈키 수석검사도 행사 후에는 쭉 검찰청에 있던 것을 알고 있다. 뭐 그건 몰랐습니다. 하지만 간토청장님, 당신은 경찰청장입니다. 부하를 이용할 수 있죠.
뭐야, 순경이라도 보여줬고 내가 명령했다 이거야. 나 자네 잠시 검찰청에 시체 좀 갖다 놔 라고.
간토청장님, 검찰청에 시체로 옮긴 방법, 당신은 확실하게 단서를 남겨주었습니다. 그래, 언뜻 보기에는 아무 의미도 없는 단서를.
대체 어떻게 하면 시체를 옮길 수 있다는 것입니까? 변호인에게 증거물의 제시를 요구합니다.
간토청장은 시체를 옮기기 위해 이것을 사용했던 겁니다.